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쥬르민쥬르입니다. 오늘은 어몽어스 만들기 오 탄으로 전기실과 전기실에 있는 에너지 전환 미션을 준비해봤어요. 많은 분들이 전기실을 요청해주셔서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좀 복잡해 보이지만 전기줄을 제외하고 박스 만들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거의 비슷한 방법으로 다양한 크기의 박스를 만들어서 전기실을 만들고 이렇게 전기줄로 마무리를 해줬고요. 안쪽에 돌아가서 요거를 눌렀을 때 나오는 에너지 전환 미션이에요. 이렇게 판을 만들어서 해당되는 위치에 스위치를 찍 올려주면 미션을 완수할 수 있어요. 이거는 만드는 게 조금 복잡해서 제가 도안을 올려놨으니까 더보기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서 도안을 활용해서 한번 재밌게 만들어 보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맵을 열심히 연구해 올 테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우리 지금 같이 만들어 봐요. 그럼 먼저 색종이로 전기실 안에 있는 배전기랑 컨트롤 박스를 만들어 줄 거예요. 전부 다 직육면체의 박스 형태로 되어 있어서 크기만 다르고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면 되니까 하나만 만들어 보시면은 나머지는 만들기 쉬울 거예요. 자, 그럼 먼저 한 장으로 전기실 위쪽에 있는 박스들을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은 다음 칼이나 가위로 잘라주세요. 한 장으로는 배전기를 만들 거고 한 장으로는 컨트롤 박스 세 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은 먼저 배전기를 한 번 더 잘라줄 건데요. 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끝에 아주 살짝만 자국을 내주시고 종이를 펴서 자국 낸 부분까지 종이를 들어 올려서 접은 다음에 칼이나 가위로 아랫부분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아까 잘랐던 종이를 가져와서 아랫부분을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접어주세요. 접은 부분을 잘라주시고 그리고 종이를 삼 등분으로 접어줄 거예요. 지금 접은 부분과 남은 부분의 길이가 비슷하면 되고요. 종이를 겹쳐서 접고 길이가 최대한 비슷하게 됐으면 바닥에 내려놓고 꾹 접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세 칸으로 접혔고 이것도 칼로 잘라주시면 돼요. 정확한 길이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세로 육 센티미터, 가로 오 센티미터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큰 종이 한 장과 작은 종이 세 장이 만들어졌고요. 먼저 큰 종이로 배전기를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가 색이 뒤로 가게 뒤집어 주시고 양쪽 끝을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접어줄 거예요. 정확하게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각자 접고 싶은 만큼 접어주시고, 이거는 박스를 만들었을 때 윗면과 옆면의 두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두께를 각자 원하는 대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한쪽을 접고 반대쪽을 최대한 비슷한 길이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혔으면 종이를 세로 방향으로 놓고 양쪽 끝부분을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색깔이 있는 부분까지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세모 모양을 접어주신 다음 세모 모양 윗줄을 맞춰서 종이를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부분을 펴보면 양쪽에 세모 모양이 있고 세모 모양 윗선을 따라서 종이가 접혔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색이 있는 부분까지 양쪽에 세모를 접어주시고 세모의 윗선에 맞춰서 종이를 쭉 접어주세요. 양쪽이 똑같이 접혔죠? 이제 잘 펴주기만 하면 바로 박스가 만들어지는데요. 먼저 양쪽에 접은 부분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접은 부분이랑 같이 박스 옆면을 이렇게 펼쳐주세요. 이쪽도 접은 부분이랑 같이 박스 옆면을 세워서 코너 부분을 이렇게 튀어나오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종이를 들어 올리면서 세모 끝나는 부분이 지금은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방향만 바꿔서 바깥쪽으로 접어주시는 거예요. 종이를 들어 올리면서 세모 끝나는 부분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방향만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박스가 만들어졌어요. 정말 간단하죠? 이제 뒤집어서 벌어지는 부분을 풀이나 테이프로 딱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고정하기 전에 앞에 배전기 모양을 그려줄게요. 안에 들어가는 전기 마크는 따로 만들어서 붙여줬어요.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세모 부분에 풀을 칠해서 박스 형태로 만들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배전기는 완성이 됐는데요. 뒷부분이 뚫려 있으니까 그냥 이 상태로 쓰셔도 되지만 그냥 하나를 더 만들어서 이렇게 조립해 주셔도 돼요. 그러면 세워놓기도 좋고 붙이기에도 더 수월하겠죠? 이번에는 그 옆에 있는 전선 박스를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세 개를 만들 거고요. 아까랑 만드는 방법은 똑같아요. 이번에는 끝부분을 일 센티미터 정도만 접어줄 거예요. 아까는 종이가 좀 더 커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접어주는데 이번 거는 양쪽 똑같이 일 센티미터 정도 접어주세요. 그럼 똑같이 세로 방향으로 두고 색깔 있는 부분까지 양쪽 끝부분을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세모 윗부분에 맞춰서 종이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아까랑 만드는 방법이 똑같죠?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줄게요. 자, 이렇게 됐고요. 종이를 옆으로 놓고 아까랑 똑같이 양쪽을 펼친 다음 위쪽으로 펼치면서 양쪽 코너를 이렇게 박스 형태로 세워주시는 거예요. 자, 반대쪽도 옆면을 세우면서 코너를 바깥쪽으로 튀어나오게 이 부분만 세워주시면은 이렇게 박스 모양이 완성돼요. 똑같이 세 개를 만들고 이것도 위에 그림을 그려서 꾸며줄게요. 그림을 다 그려줬으면 옆면에 풀을 칠해서 고정해줄게요.
자세히 보니까 가운데 박스 위에 원통 같은 게 있길래 짜투리 종이를 가져와서 둥글게 말은 다음 박스 윗부분에 붙여줄게요. 그럼 이제 전기실 가운데 있는 컨트롤 박스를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색종이 한 장으로 만들 거고요. 색이 뒤로 가게 뒤집은 다음 종이를 반으로 접는데 끝부분에만 아주 살짝 자국을 내주세요. 콕! 자, 이렇게 자국이 났으면 자국 난 부분까지 아랫부분을 들어 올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윗부분을 아래쪽까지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럼 종이가 이렇게 겹쳐져서 접혔고요. 지금 접은 부분을 펼치고 종이를 옆으로 돌려주세요. 방금 접은 선이 세로 방향으로 갔죠? 이번에는 옆면을 이 센티미터 정도로 접어줄 거예요. 종이를 들어 올려서 옆면과 윗면의 두께가 되게 이 센티미터 정도 종이를 쭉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쪽 접은 것만큼 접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놓고 세모를 접어줄 건데요. 이 세로 선이 있는 데까지 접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옆쪽을 들어 올려서 세로 선이 있는 데까지 세모를 접어주시고 위쪽도 똑같이 이렇게 종이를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세로선에 맞춰서 세모 두 개가 생겼죠. 자, 반대쪽은 이쪽 세로선에 맞춰서 종이를 들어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세모를 쭉 접고 위쪽도 옆에 있는 세로선에 맞춰서 세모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요. 아까랑은 모양이 좀 다르죠? 종이를 자르지 않고 만들어서 그런데요. 뒤집어 봤을 때 가운데 있는 요 직사각형 모양으로 박스가 만들어질 거예요. 자, 양쪽에 접힌 세모 부분을 전부 다 펼쳐주시고 우리 요 네모 부분, 박스 부분만큼 양옆을 이렇게 모아서 들어볼게요. 그러면은 이 대각선 접힌 부분이 자연스럽게 접히면서 이렇게 박스 모양이 만들어져요.
옆에서 보면 이렇게 딱 박스가 생겼죠? 그리고 박스 밖으로 튀어나온 부분을 안으로 접어주시는 거예요. 아까는 크기를 딱 맞게 잘라서 튀어나온 부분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양쪽에 튀어나온 부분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쭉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 반대쪽은 좀 많이 튀어나와 있죠? 이것도 세모 윗부분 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쑥 집어넣어서 접어주시면 돼요. 종이를 뒤집어 보면 이렇게 박스가 만들어졌고요. 이것도 앞부분에 그림을 그려줄게요. 그림을 그린 다음 풀로 옆면을 붙여서 고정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됐고요. 이것도 하나 더 만들어서 이쪽에 끼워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전기실 안에 들어가는 박스는 전부 다 만들어졌고요. 이제 전기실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각자 원하는 크기로 색도화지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가로 이십육 센티미터, 세로 이십팔 센티미터로 색도화지를 준비해 줬어요. 의무실 만들 때처럼 왼쪽과 위쪽을 원하는 높이로 접어줄 건데요. 저는 양쪽을 육 센티미터씩 접어줄게요. 그리고 접힌 부분 중 한쪽만 잘라주세요. 저는 이 부분을 잘라줬고요. 교차하는 부분까지만 잘라주시면 되고 옆면을 세워서 이렇게 뒤로 숨겨서 붙여주시면 전기실 공간이 만들어져요. 네모 모양으로 만드셔도 되고 전기실 모양처럼 옆쪽을 잘라주셔도 되는데요. 의무실 때는 그냥 만들었는데 전기실은 한번 모양대로 잘라볼게요. 전기실 맵을 보면서 옆부분을 잘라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잘렸고요. 종이를 길게 잘라서 이 옆면도 막아주셔도 되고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전기실은 바닥이 좀 갈색이긴 한데 저는 그냥 회색으로 해서 바닥에 있는 격자무늬만 그려줄게요.
이제 옆부분에 풀을 칠하고 종이를 세워서 옆면을 붙여주세요. 그럼 전기실 공간 안에 만들어준 것들을 배치해서 붙여볼게요. 다운로드랑 에너지 전환하는 미션도 종이에 작게 그려서 만들어줬어요. 벤트도 크기에 맞게 미니 벤트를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실을 잘라서 전선처럼 붙여줄게요.
이렇게 전선을 다 연결해 줬는데요. 생각보다 전선이 너무 많아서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다 만들고 나니까 진짜 전기실 같아졌어요. 전기실에서는 미션 하나를 만들어 줄 건데요. 에너지 전환하는 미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종이는 이렇게 다섯 장이 필요하고요. 회색과 검정색은 도톰한 색도화지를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크기는 색종이와 똑같이 십오 곱하기 십오 센티미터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세 장으로는 판을 만들 거고 노란색과 빨간색은 스위치 부분을 만들 거라 짜투리 종이를 준비해 주셔도 괜찮아요. 그럼 먼저 회색 색도화지를 잘라줄게요. 제가 블로그에 도안을 올려놓을 테니까 더보기에 있는 주소로 가셔서 도안을 보면서 따라 그리시거나 출력해서 자르시면 훨씬 더 편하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갈색 종이를 잘라볼게요. 회색과 갈색 종이를 잘라줬고요. 이렇게 윗부분과 옆부분을 맞춰서 갈색 종이를 뒤에 대주고 맨 뒤에 검은색 종이를 대주면 이런 식으로 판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이 사이에 노란색이랑 빨간색으로 스위치를 만들어서 끼워줄 거예요. 노란색 색종이는 가로 일 점 이 센티미터, 세로 오 점 오 센티미터로 여덟 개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빨간색은 가로 삼 센티미터, 세로 일 센티미터로 여덟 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줬으면 빨간색으로는 손잡이를 만들어줄 거예요. 종이를 가로로 잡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었으면 한 장만 다시 내려서 끝까지 맞춰서 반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뒤로 넘겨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M자 모양으로 종이가 접혔죠? 그러면 가위로 윗부분을 잘라줄 건데요. 종이를 C자 모양으로 잘라줄 건데 너무 가까이 자르면 가운데 부분이 잘릴 수 있으니까 적당히 예쁜 모양으로 내가 자르고 싶은 만큼 잘라주세요. 그럼 이렇게 C자 모양이 됐고 가운데는 붙어있죠. 종이를 펼쳐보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자, M자에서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가운데 쪽으로 가도록 종이를 다시 한번 안쪽으로 이렇게 대문 접기 하듯이 접어줄 거예요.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빨간색 리본 모양처럼 종이가 만들어졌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여덟 개 모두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손잡이에 노란색 막대기를 연결해서 붙여줄 거예요. 그런데 막대기가 이 안쪽보다 넓으니까 끝부분을 조금만 잘라서 안쪽으로 넣어서 붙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른 다음에 손잡이 안쪽에 넣어서 풀이나 양면 테이프로 단단하게 붙여주세요. 여덟 개 모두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제 조립하고 마무리만 해주면 되는데요. 먼저 회색 종이 뒷부분에 위쪽과 옆쪽을 맞춰서 갈색 종이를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여줬으면 이제 이 구멍에다가 손잡이를 끼워줄 건데요. 리본 모양 손잡이를 합친 다음 구멍으로 이렇게 쏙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빠지지 않도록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위아래로 올리면 게이지가 찼다 내려갔다 이렇게 보이죠? 자, 손잡이 여덟 개 모두 위치에 맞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다 끼웠으면 이제 검은색 종이 테두리만 풀을 칠해서 종이를 딱 붙여주세요. 그리고 흰 종이를 작게 잘라서 스위치 위에 이름표를 만들어서 붙여줄게요. 이 부분을 자세히 보니까 영어로 위치가 써있더라고요. 그리고 디테일을 꾸며서 마무리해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에너지 전환하는 미션판이 완성됐고요. 해당하는 칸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 돼요. 통신실을 해야 되면 손잡이를 이렇게 모아서 잡은 다음 쭉 올려주시면 되고요. 만약 보안실을 올려야 되면 이렇게 쭉 올려주면 돼요. 미션판 만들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올려놓은 도안을 활용해보면 그래도 조금 더 쉽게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전기실과 에너지 전환 미션판을 만들어 봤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하셔서 어렵지만 열심히 준비해봤으니까 여러분도 영상 재밌게 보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